소리뉴스는 탈모는 둘루스에 위치한 탈모 전문 두피 문신 클리닉 킹덤에서 해결하세요. 주정부 라이센스와 수많은 시술 경험으로 탈모인들의 머리를 풍성하게 도와드립니다. 융자의 정석, 이진명이 이끄는 트리니티는 진솔하고 명확합니다. 28년을 한결같이 융자는 이진명에게 맡기세요. 각종 반찬, 도시락, 잔치 음식으로 30년을 지켜온 한국의 맛, 나눔 잔치집 404-543-9113. 오늘 식탁이 파티가 됩니다. 여러분의 눈높이에 맞춰 정조준하는 교통사고 전문 정준법률사무소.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1월 26일 월요일 뉴스웨이브 25 소리뉴스입니다. 강력한 눈폭풍이 미국에 상륙하면서 폭설과 결빙으로 인한 대규모 정전 사태와 항공편 결항 등 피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눈폭풍은 남부를 거쳐 중부와 북동부로 이동하며 영향 범위를 넓히고 있으며 26일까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눈과 진눈깨비, 얼음비에 최악의 한파까지 겹치며 인명피해도 발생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와 뉴욕타임스 등에 따르면 25일 오후 기준 루이지애나, 미시시피, 텍사스, 테네시주 등에서 100만 가구 이상이 정전 피해를 겪었습니다. 전선이 강추위로 얼어붙은 눈비의 무게와 강풍 때문에 끊어지면서 일부 지역에서는 전력 복구까지 며칠이 걸릴 전망입니다. 또한 25일 하루만 항공편 10,000편 이상이 취소됐고 전날까지 포함하면 주말 새 14,000건 이상이 결항했습니다. 10,000편은 미국에서 하루에 운항하는 전체 항공편의 4분의 1에 육박하는데 이런 결항 규모는 2020년 코로나19 확산 초기에나 볼 수 있었던 규모입니다. 항공편 취소는 필라델피아와 뉴욕, 뉴저지, 워싱턴 DC, 노스캐롤라이나 등 동부 지역 공항에 집중됐는데 26일에 예정된 항공편도 이미 2,000편 넘게 취소됐습니다. 이번 눈폭풍으로 미국 전역에서 또한 최소 8명이 사망했다고 미 언론들은 보도했습니다. 국립기상청은 뉴욕과 보스턴 등 미 북동부 지역에 30에서 60cm의 눈이 내릴 것으로 예보되며 폭풍이 지나간 뒤에도 남부부터 북동부 지역에 이르기까지 극심한 한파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눈폭풍에 대해 역사적 겨울 폭풍이라면서 우리는 계속해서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이 폭풍의 경로에 있는 모든 주와 연락을 유지할 것이라며 안전하고 따뜻하게 지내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주 정부 차원에서는 현재까지 최소 22개 주와 수도 워싱턴 DC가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MBC 뉴스에 따르면 미 전체 인구의 절반이 넘는 1억 8,500만 명이 눈폭풍 주의보 지역에 있습니다. 기상청은 반복적인 결빙으로 도로와 보도가 빙판으로 변해 운전자와 보행자에게 위험할 것이라며 이번 눈폭풍의 영향이 다음 주까지 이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크리스티 놈 국토안보부 장관은 전날 기자회견을 통해 전국의 주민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은 제발 도로에 나서지 않는 것이라며 외출이 불가피한 경우가 아니면 집에 머물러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또한 연방재난관리청은 홈페이지를 통해 이번 강력한 겨울 폭풍은 폭설, 얼음비, 생명을 위협할 정도의 체감 한파를 동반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34개 주에 걸쳐 2억 3천만 명 이상 국민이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고도 밝혔습니다. 미네소타주 미네아폴리스에서 연방 이민 단속 과정 중 발생한 총격 사건으로 37세 남성 알렉스 프레티가 사망한 가운데 연방법원이 사건 관련 모든 증거를 보존하라는 임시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지역사회는 촛불 집회로 고인을 추모하고 있으며 주지사와 법무장관, 지역 지도자들은 ICE의 Operation Metro Surge 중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미 연방지방법원 에릭 토르트루드 판사는 미네소타주 법무장관의 요청을 받아들여 국토안보부를 포함한 연방기관들이 해당 총격과 관련된 어떠한 증거도 훼손하거나 변경, 폐기해서는 안 된다고 판결했습니다. 국토안보부는 26일 정오까지 법원 명령에 대한 입장을 제출해야 하며 같은 날 오후 2시 증거 관련 청문회가 예정돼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토요일 오전 사우스 미네아폴리스 26번가 니콜렛 애비뉴 인근에서 ICE 및 국경 순찰대 요원들이 특정 이민 단속 작전을 수행하던 중 발생했습니다. 연방 당국은 당시 표적이 된 인물이 과거 폭행 혐의로 수배 중이었던 불법 체류자 호세 후에르타 추마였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현장에서 촬영된 목격자 영상에는 알렉스 프레티가 바닥에 엎드린 상태에서 요원들에게 제압당하는 장면이 담겨 있으며 일부 요원이 그를 가격한 뒤 총기를 회수하고 또 다른 요원이 약 10발의 총격을 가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이에 대해 국경순찰대 그렉 보비노 지휘관은 영상과 목격 진술을 포함한 모든 자료를 종합적으로 검토하는 조사가 진행 중이라며 구체적인 판단을 유보했습니다. 미네소타 범죄수사국은 연방 요원들에 의해 사건 현장 접근이 차단됐다고 밝혔으며 주정부 차원의 독립적 조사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팀 월즈 미네소타 주지사와 키스 앨리슨 주 법무장관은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정치적 문제가 아닌 기본적인 인간 존엄성의 문제라며 연방정부의 단속 강화 중단을 요청했습니다. 한편 트윈시티를 비롯해 전국 각지에서는 프레티를 추모하는 촛불 집회가 열렸습니다. 동료들과 가족들은 그를 재향군인 병원에서 근무하던 헌신적인 중환자실 간호사로 기억했습니다.
미네소타 상공회의소와 60여 개 기업 CEO들, 주요 프로스포츠 구단들 역시 긴장 완화와 평화적 해결을 촉구하는 공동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미네아폴리스시는 밤새 큰 충돌이나 체포 없이 평화로운 집회가 이어졌다고 밝혔으며 투입됐던 주 방위군은 철수했습니다. 이 사건과 관련해 헨네핀 카운티 검찰은 시민들에게 당시 상황이 담긴 영상이나 제보를 제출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애틀란타 총영사관은 2002년생 병역 의무자를 대상으로 국외 여행 허가 신청과 관련한 사항을 안내했습니다. 병역법 제70조에 따라 병역 의무자는 25세가 되는 해 1월 1일부터 국외 여행 허가 의무가 발생합니다. 이에 따라 현재 해외에 체재하거나 거주 중인 2002년생 병역 의무자는 기한 내 반드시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총영사관 안내에 따르면 24세가 되는 해인 2026년 12월 31일까지는 국외 여행 허가 없이 자유롭게 출국 및 해외 체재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25세가 되는 해인 2027년 1월 1일부터는 국외 여행 허가를 받은 뒤 허가기간 범위 내에서만 해외 체재가 허용됩니다. 국외 여행 허가 신청 기간은 24세가 되는 해 1월 1일부터 25세가 되는 해 1월 15일까지입니다. 또한 2026년 5월 3일부터 단기 국외여행 허가 기간 및 고발 유예 기간이 변경됩니다. 기존 1회 6개월이던 허가 기간은 1회 1개월로 단축되며 기간 연장은 2회로 제한됩니다. 고발 유예 기간 역시 기존 30일에서 15일로 단축됩니다. 이에 총영사관은 해당 대상자는 기한 내 반드시 국외여행 허가를 신청해 불이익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애틀란타 총영사관 홈페이지 영사민원 공지사항 또는 병역 게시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시안 아메리칸 정의진흥협회인 AAAJ 애틀란타 지부가 조지아 주민들을 대상으로 연방 이민세관 단속국 예산 증액에 반대하는 시민행동에 동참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AAAJ 애틀란타 지부는 2026 조지아주 입법 회기를 맞아 ICE에 대한 추가 예산 지원에 반대하라는 메시지를 담은 캠페인 이미지를 배포했습니다. 단체는 안내문에서 2025년 예산 조정 법안으로 미국 내 이민 단속, 구금, 추방, 감시에 전례 없는 수준의 예산이 배정됐다며 연방 하원은 국토안보부와 ICE에 추가로 450억 달러의 예산을 더 배정하는 안을 통과시켰고 해당 법안은 현재 상원 표결을 앞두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조지아주는 이번 사안에서 핵심주로 지목됐다며 주민들이 즉시 라파엘 워녹 상원의원과 존 오소프 상원의원에게 연락해 ICE 예산 증액 반대 의사를 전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AAAJ 애틀란타 지부는 주민들이 손쉽게 상원의원들에게 의견을 전달할 수 있도록 온라인 행동 링크를 안내하며 조지아 주민들은 ICE에 더 많은 예산을 원하지 않는다는 문구를 전달해 줄 것을 권고했습니다.
둘루스 다운타운에 위치한 브런치 명소 매그놀리아 코티지가 두쫀쿠 원조 매장으로 알려지며 미동남부 한인 디저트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매그놀리아 코티지는 최근 한인타운과 지역 상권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두쫀쿠를 가장 먼저 선보인 곳으로 특유의 쫀득한 식감과 깊은 풍미로 재구매율이 높은 디저트 브랜드로 빠르게 마니아층을 형성했습니다. 각종 모임과 행사에서 빠지지 않는 디저트로 입소문이 나면서 카페, 베이커리, 단체 이벤트 업계에서도 주문과 문의가 이어지고 있으며 두쫀쿠의 대표 브랜드로 자리매김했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스와니에 위치한 인기 카페 아르떼에서는 지난달부터 두쫀쿠 판매를 시작한 이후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처럼 입소문이 빠르게 확산되면서 매그놀리아 코티지는 하루 단위 납품이 이어질 정도로 생산량을 늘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매그놀리아 코티지는 신제품 밀키트를 선보이며 또 한 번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부드럽고 달콤한 풍미에 매그놀리아 코티지 특유의 쫀득한 식감을 더한 밀키트는 출시와 동시에 고객들의 호응을 얻으며 빠르게 인기 제품으로 떠올랐습니다. 김진희 대표는 처음에는 소규모로 시작했지만 입소문으로 찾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납품 문의도 크게 증가했다며 재료와 식감에 대한 원칙을 지키는 것이 매그놀리아 코티지의 가장 큰 경쟁력이라고 전했습니다. 매그놀리아 코티지는 두쫀쿠와 밀키트 외에도 다양한 수제 쿠키와 디저트를 직접 생산하고 있으며 감각적인 패키지와 고급스러운 플레이팅으로 선물용, 행사 디저트, 모임용 간식으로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한편 매그놀리아 코티지는 둘루스 다운타운 매장에서 직접 구매가 가능하며 아르떼에서도 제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1월 26일 월요일 소리뉴스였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